자, 임철처주 보겠습니다. 금수상관, 금수상관에 있어서 과어한자, 과어는 어디 어디에서 지나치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뭐뭐한 경우죠. 한자, 지나치게 차가우면, 금수상관에서 금수 지나치게 차가우면, 즉 화가 없다든지 그럴 경우에 지나치게 차가우면 기기신양, 자, 몹시, 몹시로 해석해야 되겠죠. 매섭다, 매서울신, 신나면 할 때 그 매섭고 량, 차갑다죠. 매우 매섭고 그 기가 매섭고 차갑다. 진기유혀, 유휴. 자, 이지러질 휴자죠. 그래서 진기가 이지러지니, 즉 진기가 부족하게 된다. 그래서 필주 냉수, 그래서 반드시 뭐다? 냉한 기침을 주관한다. 그러니까 아까 금수상관에 나왔죠. 금수상관에서 한즉, 한즉 냉수라고 나왔었죠. 금수한수 냉즉, 냉수, 금수상관 한즉 냉수. 그래서 이런 이야기고 풀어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수불승화, 수가 불을 이기지 못해요. 수극화, 수극화로 수가 화를 이길 수 있는데 수가 화를 못 이기거나, 그 다음에 화필극금, 화가 반드시 금을 어, 극을 하거나, 수불승화, 수가 화를 못 이기거나, 아니죠, 아니죠. 어, 여기까지죠. 두 개가. 수가 화를 못 이기거나, 그 다음에 화가 반드시 금을 극하거나, 수가 화를 못 이긴다고 하는 것은 심, 저 심은 화죠. 신은 수예요. 화와 수가 불교야, 서로 교통하지, 교류하지 않는 것이다. 앞에 한번 나왔죠. 자, 심장에 있는 화는 밑으로 내려가고 심장에 있는 수는 위로 올라오면 기재가 된다고 그랬죠. 근데 그렇지 않고 화는 위로 올라가고 수는 밑으로만 내려가면 교류가 일어나지 않죠. 화능 극금자, 화가 능히 금을 극하고 한, 극, 극한다고 하는 것은 폐, 폐가, 아, 폐가 이제 금이죠. 수, 수상야라, 폐가 상처를 받는다고 하는 것이다. 자, 화가 화극금으로 금을 극해버리면 이 금에 해당되는 폐가 상처를 받는다 하는 것이다. 동, 동령 허화상염, 겨울철에, 겨울철에 허약한 화가 위로 불꽃이 올라가는 거, 그쵸? 타고 올라가면 고, 주, 다마. 그러면 이 가래, 천식, 기관식 천식 이런 걸로 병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화토인수, 화토인수에서 과어열자, 화토인수격에서, 화토인수격에 있어서 어, 지나치게 열이 많으면 목은 화의, 어, 목종화왕야, 목은 화의 왕함에 쫓아가게 된다. 그냥 화의 가, 기운으로 싹 가버려야 되겠죠?
화가 왕하면 분목, 나무를 태워버리고, 나무를 태워버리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목은 속풍, 목은 바람에 속하죠. 우리가 이제 오행 패속도에서 목은 바람이죠. 봄이니까 고, 주, 풍담. 그래서 바람의 어, 담을 주관한다. 풍으로 인한 담을 주, 어, 주관한다. 주장한다. 자, 이번에는 아까는 열이었어요. 열이 많은 경우는 풍담이었고, 자, 과어 조자. 이번에는 바짝 메마른 거. 메마른 경우는 화염 토초. 화가 불꽃이 올라가고 흙이 탈초. 흙이 탄다. 그러면 토윤즉, 토가 이제 물로 적시어진 즉, 윤택하게 하는 즉, 혈맥 유행, 혈이 유행하게 된다. 그래서 어, 이게 토가 적시어져 있는 상, 적시어져 있지 않는 상태는 피가 굉장히 이제 그 잘 흐르지 않는, 혈맥이 흐르지 않는 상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피, 토가 잘 윤기가 있게 잘 물이 적셔져 있는 촉촉한 경우는 혈맥이 유행하는 경우로 본다. 그래서 이 영이 조화, 영이가 조화롭게 된다. 여기서 영이가 영과 위가 하나씩 의미가 있더라고요. 자, 영이 보면 인체 중에 영기와 위기, 즉 인체 중에 영기와 위기인데 영과 영과 위 두 기는 전신에 퍼져서 영기는 혈액 생산과 인체의 영양 조절을, 위기는 저항력을 증강시키고 증강하고 각 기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영기는 혈액 생산과 인체의 영양 조절, 그리고 위기는 저항력을 증강하고 각 기관을 보호하는 작용을 한다. 이 정도로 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영과 위가 조화롭게 되고, 피속토, 자 피부는 피부는 토에 속하죠. 토휘환, 토희난. 토는 이게 따뜻할 한자죠. 토는 따뜻한 것을 좋아하는데 난즉 윤야라, 따뜻한 즉 윤기가 있는 것이다. 즉 윤이 윤택한 것이다. 소위 그러기 때문에 과조, 너 지나치게 메마른, 지나치게 건조하면 즉 피양, 그렇지, 즉 피가 피부가 굉장히 가렵고, 과습, 즉 지나치게 습기가 많으면, 피부에 지나치게 습기가 많으면 생창, 뭐가 생기죠? 어, 우리가 이제 종기라고 하나요? 창을, 부스럼, 부스럼창, 종기, 상처, 이런 어, 종기가 생긴다. 그러니까 건조하면 피부가 가렵고 지나치게 습하면 이제 종기가 생긴다는 거죠.
이제 그 여러분들 그 환자들 등창 생긴다고 그러죠. 등창. 그 침대 오랫동안 누워있으면 그 땀이 배어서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습하면 이 종기가 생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토, 여름의 토는 마땅히 습해야 된다. 왜냐하면 너무 건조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동토 의조, 겨울의 토는 마땅히 건조해야 된다. 물기가 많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재인즉 사람에게 비유해보면 그렇게 되면 사람에게 이런 게 적용이 되면 무병, 비병이 얻게 된다. 재물즉 어, 물건에 비유하면 즉 발생하게 된다. 뭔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죠. 총지, 결론적으로 말해서 화다주염, 화가 많으면 화가 많으면 염, 담을, 아, 화다주담, 화가 화가 많으면 담을 어, 주관하고, 수다주수, 수가 많으면 기침을 어, 수반한다. 기침을 주관한다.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화가 많으면 어, 가래담, 이 가래가 이런 게 생기고, 수가 많으면 기침, 이제 몸이 차가우기 때문에 기침, 기침이 잘 걸리게 되겠죠. 목다, 목화다담자, 목화가 많으면 담이 생기는데, 목화가 많으면 담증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왕 복목. 자, 화가, 화가 왕한데 목을 만나요. 그러면 더 드세지죠. 그래서 목종화세, 목은 화의 세력에 쫓아간다. 그런즉 금불능 극목. 그래서 너무나 이 화가 세기 때문에 금이 있다 할지라도 금이 나무를 극을 할 수가 없다. 화극금으로 금이 당하니까 그러죠. 수불능 승화, 수가 물이 불을 끌 수가 없고, 즉 직역하면 수가 불을 이길 수가 없고, 화필, 불은 반드시 극금, 그 금을 극해해서 이상폐, 금, 금에 해당되는 게 폐죠. 그래서 어, 폐를 상하게 한다. 화극금으로. 그러면 불능하생 신수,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아래로 가서 어, 신수, 신장에 해당하는, 신장에 해당하는 수의 기운을 금생수로 살릴 수가 없어요. 금의 화의 극을 받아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목, 목은 또한 목, 우, 설기수, 그 어, 수의, 수의 기운을 설기시키는데, 신수필조, 그렇게 되면 신장의 수가 반드시 건조하게 되고, 음허화담, 화염, 그러면 음한, 음하고 허, 허한 그러한 불꽃이, 불꽃이 이루어지고, 그런즉 담즉 생리, 담이 즉 생한다.
생독 울화금자. 자, 생독, 독이 생기는 것은 어, 화와 금의 이 뒤엉킴, 우울함에서 생기는 것인데, 이것은 화열수후, 화가 맹렬하고 수가 마를 상태인 것이다. 그러면 화필 본, 어, 분목. 그러면 화는 반드시 뭘 태워요? 나무를 태운다. 분목. 그러면 목, 피와 분. 목은 피, 뭐뭇에 의해서, 화에 의해서 분, 불타게 된다. 토, 필, 초, 조. 피토가, 즉 흙이 반드시 탈초죠. 타서 건조하게 된다. 조토능 어, 취금. 이건 취는 자 연할취죠. 연할취. 연할취. 가볍다, 부드럽다. 그래서 이 조토는, 조토는 금을 부드럽게 할 수 있다. 연하게 할 수 있다. 생금, 언에 그 안에서 금이 우울, 어, 우울하게 된다. 우울하게 된다. 엉키게 된다. 답답하게 된다. 그 말이죠. 취금 봉화, 취약한 금이 봉화, 화를 만나게 되면 폐기 상역, 폐기의 기운이 상역 위로 거슬러 올라가고, 위로 거슬러 가며 폐기, 폐장의 기는 역, 어, 폐, 폐기역, 폐기역 즉 폐기가 거꾸로 거슬리는 즉 간, 신, 양휴, 간과 신장이 두 개 다 어, 이지러진다. 또 부족하게 된다. 간장이나 신장의 기능이 두 개 다 부족하게 된다. 간, 신, 간은 목이고 신은 수죠. 간, 신, 휴즉, 간과 신이 이지러진 즉, 부끄러, 즉 부족하게 되는 즉 혈맥 불행, 혈맥과 혈과 맥이 불행, 어, 다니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잘 안 통한다는 거죠. 가이, 거기에다가 칠정, 칠정 우울, 칠정이 우울하게 되고, 그리고 이 생독이, 그래서 독이 발생한다. 자, 칠정이 뭐냐면 좀 다르게 해석하신 분 있는데, 여기 보면 희노애구 애오욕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두려워할 구자거든요. 그래서 희노애락, 우리가 희노애락 애오욕 이렇게 알고 있죠. 주로 칠정을 보통은 이제 가장 흔하게 희노애락 애오욕. 그런데 여기는 희노애구 애오욕이라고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어, 여기 보면 다른 책에는 희노애락 애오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맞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찌됐든 그 칠정까지 우울해지니 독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다. 자, 화조, 화, 아, 토조 불능생금. 토가 조열하면 금을 생할 수가 없죠. 화열, 자, 바짝 마른 거고, 자, 화가 열을 받으면, 화가 맹렬하면 자능한수, 이게 말을 한자죠. 말을 한자. 그러니까 불이 맹렬하면 스스로 물을 메말라 버리게 한다. 그런즉 신경피로, 신경이 반드시 신장의 경락이 반드시 허하게 된다.
토, 토가 허약한 즉 불능제수, 어, 토극수로 수를 제압할 수가 없다. 목왕, 목이 왕하면 자능극토, 목극토로 스스로 혼자서 능히 토를 극할 수 있다. 비위필상, 그러면 반드시 뭐다? 토에 해당되는 비장과 위장이 반드시 상하게 된다. 범차, 이 무릇 이, 이것의 오행 부, 불화지병, 오행의 부조화로 인하여 생기는 병은 세구지 필업냐라. 이것을 자세히, 자세하게, 자세하게 굳이 이것을 연구해 보면 필업냐라, 반드시 응험함이 있게 된다. 맞아 떨어진다 그 이야기죠. 연, 그러나 여인사, 사람의 일, 사람의 일은 가상통냐라, 서로 통할 수가 있다. 사람과 사람의 일과 서로 상통하는 바가 있으니 불가 전집 이론, 어, 이론이라, 한 가지로 고집, 한 가지에 집착해서 논해서는 안 된다. 불가 집착, 어, 할 수 없다. 전집, 오로지 한 가지에 집착해서 이론 논하는 것은 불가하다. 여, 가령 병 불상부, 병이 서로 부합하지 않으면 가, 구, 기, 육친지 기륭, 그 육친의 기륭을 연구를 할 수 있다. 사체지 비태, 사체의 이, 일의 정황 이런 것이 옳고 그른지 또 기륭이 있는지 그런 것을 알 수 있고, 일이 잘 되고 안 되고를 알 수 있고, 그러면 필유응험냐라, 그러면 반드시 응험함이 있을 것이다. 상당히 기네요. 자, 여일주시금, 만약에 일주가 금이라고 하면, 일주가 금이라고 하면 목시 재성, 금금목으로 재성이 되죠. 국중화왕, 사주 중에 화가 하면 화극금으로 일주를 극이죠. 일주 불능 임기재, 그 일주가 화로부터 극을 받기 때문에 어, 재성을 어, 등이 담당하기가 힘들다. 담당할 수가 없다. 그렇죠? 필생, 그래서 반드시 어, 생화, 화를 어, 생하여서 어, 사를 도와야 된다. 도와주게 되면 반, 도리어 위에 일주지 기신, 일주의 기신이 된다. 자, 금이 재성이 금금목인데 이때 화가 있어서 화극금으로 극을 해버리면 재성을, 재성을 이제 그 감당하기 힘들죠. 그럴 때 그 화를 도와서 사를 도와주게 되면 오히려 일주에게 기신이 된다. 혹은 유, 혹 유수, 수가 있어서 어, 수잉생목, 수가 물을, 어, 목을 생하주는 즉, 그럼 재성이 키워지죠. 그런즉 금기 유허, 금기가 더욱 뭐하게 되죠? 허약하게 된다.
금이 대장폐, 금은 대장과 폐가 된다. 폐상이 대장 불, 불, 어, 불창. 폐가 상하고 대장은 어, 창, 어, 저기 창하지 않는다. 그렇죠? 대장은 창하지 않는다. 불능하생신수, 밑으로 가서 어, 신의 수를 신금, 어, 신장의 수를 생해줄 수가 없다. 금이 목설 수, 목이 수를 설기시키고 그리고 목생화로 어, 화를 생해주면 필주 반드시 주관한다. 뭐 신폐, 신장과 폐, 신장은 수, 폐는 금이죠. 양상지병 두 개의 그 다치는 병을 주관하게 된다. 연. 그러나 역 또한 유, 유무 있고 없고 차병자, 이 병이 있고 없고 어, 이 병이 없는 경우도 있다. 무차병, 이 병이 없는 경우도 유 역시 있다. 해석이 맞나요? 어. 그러나 역 또한 있다면 유 무차병, 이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유 있다면 필재다, 반드시 재물이 많을 거고 어, 파모, 어, 소모됨이 많을 것이다. 재, 재물이 많고 파모됨이, 재물 손실이 파모, 깨지고 소모됨이 있을 것이다. 다 많이 재물이 필 반드시 재, 재물이 다 파모, 재물이 깨지고 소모됨이 많게 될 것이다. 의식 불 부죠. 펼부자 한번 볼까요? 펼부, 펼칠부. 그러니까 의식이 반드 의식이 어, 풍부, 풍부하지 않고 시기무야라. 그래서 그것이 허물이 된다. 역 그리고 역, 유 있다. 무병, 무병, 병이, 병이 없으면서, 병이 없으면서, 어, 이 재원 왕자, 재물이 왕한 사람도 역 또한 있다. 기처필, 그 처에는, 처는 반드시 뭐다? 누출할, 누추할 누자죠. 굉장히 누, 오, 누추하고 못생겼다. 추악하거나 그렇죠. 못, 못생겼다. 누 맞죠? 누, 어, 누추할 누자.
더러울 누자, 누추할 누자 맞아요. 그러니까 그 처가 반드시 누추하고 못생겼다. 자필, 자녀는, 자식은 반드시 불초야. 불초는 불초 자식 그러죠. 효도하지 않고. 단단심 유이름야라. 단단심, 아 단단 예측하고 예측해 보면 필유 반드시 있게 된 뭐 있게 된다. 뭐 이름 한 가지의 효염이 있게 된다. 한 가지의 증엄함이 있게 된다. 그래서 한 가지라도 맞게 된다. 그 말이죠. 기중 그 중에는 역 또한 유처 현자 현자소 이무병. 자, 그 중에는 또한 처가 있다. 처가 현명하고 처가 현명하고 자가 소, 아까 초 불초라고 그랬죠. 불초 반대말 초, 자식이 효도하고 또 이무병 그리고 병이 없는 경우도 있다. 차 또한 또 그리고 재원 왕자 재물이 많은 사람도 있다. 많은 경우도 있다. 세운 일로 세운에서 일로 운의 흐름이 토금지 묘하라. 토금의 묘함이 있다. 세운, 어, 세운이 토화금으로 어, 가면은 묘한 어, 가면은 어, 흐름이 어, 가는 경우도 있다. 가면서 가는데 묘함이 있기도 하다. 역 그러나 또한 유국중 사주 중에 금수가 있고 여목화 정균 목화와 함께 어, 균형을 이루고 있으면 이 득폐 신지 병자 그 폐와 신장의 병이 병을 얻게 된다. 그 다음에 혹 재다 파모 재물이 많은데 깨지고 소모됨이 있거나 혹 처누 자열자 처가 못생기고 누추하고 자식이 열, 열등감이 있다. 열등감? 뭐라고 됐죠? 추악하고 자식들도 어리석다. 어리석거나 열등감. 열, 그러니까 열등생이죠. 열, 열. 이게 못할 열. 그러니까 자식들이 별로 그렇게 잘나지 못할 경우도 있고. 역, 인세운 일로 목화. 만약에 어, 세운이 목화운으로 흘러감으로 인하여 이 금수수상 지고야라. 금수가 상처를 받는 까닭이기도 하다. 의, 마땅히 자세 추상, 자세히 미루어서 살피고 상세하게 살펴보고 불가집, 불가집일 이론야라. 한 가지에 집착해서 논해서는 안 된다.
자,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그 내용이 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혹시 우리 그 박주현님 여기 적천수에 보니까 십이 경락이 있어요. 이걸 정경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기경팔맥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어, 어, 다른 건데 이게 여덟 개가 있어요. 그래서 십이 경락이 수태음폐경, 수, 수양명 대장경, 조각명 명의경, 족태음비경, 수소음신경, 수태양, 수태양소정경, 족태양방경, 족소음신경, 수골음신포경, 수소양삼초경, 족소양담경, 적골음감경 이런, 이런 게 있어요. 네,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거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참조하시라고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기경팔맥은 동맥, 임맥, 대맥, 충맥, 음유맥, 양유맥, 음교맥, 양고맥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참고로 이런 맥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기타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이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